안녕하십니까, 용궁암입니다. 아, 제, 제가 머리 자른 거 보시고 적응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더라도 어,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머리를 짧게 잘랐습니다. 아, 너무 더워서. 자, 오늘은 음, 이 저한테 그 무속인 선생님한테, 무당 선생님들한테 항상 어, 어떤 선생님이건 간에 참 많이 받는 질문이 어, 저의 인연은 언제 생기나요? 그래서 뭐 인연 부적도 많이 하시고 음, 그러시죠. 음, 이 인연 비방, 자, 이 나에게 나에게 찾아오는 인연은 있습니다. 분명히 정해져 있습니다. 정해져 있는데 이 간혹 보면 이 나의 인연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점사를 보다 보면 어 뭐 이 그 분명히 인연이 들어왔어야 되는 시기인데 그 시기에 안 들어왔다고 해요. 그러면 이것은 그 인연을 분명히 그 당시에 만날 수 있는 그 시기에 놓쳐버렸다는 얘기입니다. 안타까운 일이죠. <laughs> 참 땅을 치고 후회를 할 일입니다. 자, 그래서 확실하게 음, 내 인연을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인연의 비방, 이 인연 비방을 하게 되면 이 경험자들의 말에 의하면 음, 그 사람만 보인답니다. 그 사람만. 음, 그 사람만 보이고 그 사람만 눈에 띄어서 어, 자연스럽게 에, 그 사람을 찾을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들 하십니다. 뭐 저는 인연 비방을 안 해봤기 때문에 <laughs> 알 수가 없습니다. 제가, 제가 해본 적은 없어서 음, 많이 해드리긴 해드렸는데 어, 제가 직접 해본 적은 없어서 어, 그래서 제가 혼자인가 봐요. <laughs> 아, 외롭습니다. 저도 이 인연 비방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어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나는 이제까지 뭐 했을까? <laughs> 아, 나는 왜, 왜 이제까지 이렇게 흘러왔을까? 중이 제 머리 못 깎습니다. 아, 무당도 마찬가지입니다. 무당도 제 머리 못 깎아요.
자, 인연 비방, 이 인연 비방, 이 인연 비방에는 인연 그 부적까지도 어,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비방을 하고 난 후에 거의 어, 육십 일, 구십 일 안에 어, 내 인연이 나타난다. 음, 이렇게 저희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, 우리가 인연공이라고도 하죠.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어, 정말 내 인연을 찾고 싶으신 분들, 어, 만나고 싶으신 분들, 어, 이 그냥 인연이어도 지나치지 않고 만나고 싶은 분들, 이런 분들은 꼭 이 인연 비방을 어, 하시면 어, 절대 후회하지는 않겠다. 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면요, 이 대운도 마찬가지지만 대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내가 그 대운을 잡지 못하면 그냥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마찬가지겠죠. 모든 일이, 세상의 모든 일이 음, 내가 그것을 잡지 못하면 내 것이 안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어, 적극적으로 나서서 인연을 잡으셔야 되겠다. 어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 인연 비방 어, 신청하실 분들은 어, 제 머리 위에 문자, 전화번호로 문자 또는 카톡을 주시면 어, 상세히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이고, 어, 이 인연 비방을 위해서는 어, 먼저 어, 본인의 신점 상담이 먼저 돼야 되기 때문에 어, 신점을 보신 후에 이 인연 비방을 하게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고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어, 일요일인데 음, 저는 어, 지금 잠을 못 자고 어, 이러고 있습니다. 어, 늦게 어, 오늘 출장을 어, 갔다가 좀 늦게 도착을 해서 어, 지금 두 시 넘어서 도착을 해가지고 어, 지금 어, 방송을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음, 갑자기 이, 이, 엊그저께 상담하셨던 <laughs> 제 인연은 도대체가 어디를 가 있을까요? 이, 이런 상담을 하셨던 분이 생각이 나서 음, 이 인연 비방의 소식을 어, 전해드렸습니다. 자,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어, 더 좋은 소식으로 어, 또, 또 알찬 소식으로 어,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어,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